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HOLIT 홀릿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친구랑 브롤스타즈 같이 하면 재밌는데 요즘 코로나라 가지고 못 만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가볍게 친구들과 음성 채팅을 즐길 수 있는 앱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온마이크라는 앱인데요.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Onmic, 이렇게 온마이크 영어로 검색하시면은 이 앱이 뜹니다. 그래서 이 어플에 들어오시면은 저도 이렇게 홀릿 크루를 만들었어요. 여러분들이 이 크루 찾기를 통해서 제 크루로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 가끔씩 저랑 뭐 대화하면서 게임할 수도 있겠죠. 여러분들 많이 크루에 들어오시면은. 그래서 저도 오늘은 이 음성 채팅을 통해서 오랜만에 시로랑 또 플레이 해보려고 준비했습니다. 제 크루에 들어오셔서 이런 식으로 일 번 방 누르시고 Join the Voice Channel 이거 누르시면은 음성 채팅 대화가 가능합니다. 어, 반갑습니다. 시로 안녕.
아, 형 왔어?
아, 왔지 왔지. 아, 반갑다. 오랜만에 또 같이 브롤스타즈 하는 것 같은데 모르시는 분들 혹시라도 계실 수 있으니까 자기소개 한번.
예, 저 같은 경우에는 홀릿형이랑 굉장히 친하게 지내고 있는 시로라고 하고요. 오늘 홀릿형이랑 같이 재미있는 경기 진행 도와드리려고 이렇게 왔고요. 아, 여러분에게 잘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가 온마이크 애플 통해서 대화를 하면서 게임을 할 거잖아.
어, 맞지?
근데 우리가 이걸 몇 번 써보니까 타 프로그램 그 뭐야 응스코드 있잖아. 그런 거에 비해서 별로 안 끊기고 오히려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
어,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나도 지금 이제 뭐 형이랑 이렇게 대화를 해보면서 느껴봤지만은, 어, 좀 약간 절대로 좀 타 음성 프로그램에 좀 밀리지 않는 어, 좀 안정성이 좀 있는 것 같아.
음. <laughs> 아, 너무 광고 같은데? <laughs> 이게 저희가 추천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렇게 클럽에 가입해서 여러분들이 편하게 음성 채팅방에서 참여할 수도 있지만 이게 또 홈 버튼에 누르시면은 보이스 홀이란 데서 quick voice channel을 만들어서 방 번호만 입력하면은 또 유저들이 같이 참여를 해서 음성 채팅을 할 수 있는 편리한 기능이 있단 말이죠.
맞지, 맞지. 그게 맞지. 그런 거 굉장히 좋단 말이야.
<laughs> 어, 리액션 아주 좋아. 어, 그러면은 시로야, 너가 방 하나 만들어줘.
어.
내가 한번 따라가서 들어가 볼게. 방 번호 알려주면.
오케이. 내가 방 한번 그러면 만들어 볼게.
음, 자, 그래서 지금 시로가 방을 하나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시로가 알려준 번호를 이렇게 입력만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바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비밀번호 일단 일로 시로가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일 쳐서 이렇게 입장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시로랑 음성 채팅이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이런 편리한 기능이 있는데, 그러면 오늘 저희가 또 시로랑 같이 한번 음성 채팅 통해서 브롤스타즈 해볼 건데, 그 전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제 홀릿 크루 여기 가입을 하시면은 이 온마이크 어플 운영자분들이 추첨을 통해서 구글 기프트 카드를 또 나눠주신다고 해요. 이런 해자 이벤트를 또 준비하셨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홀릿 크루 들어오신 다음에 기프트 카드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이 어플 내에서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따로 주는 거니까 제 채널에서 따로 당첨자 발표를 하진 않을 겁니다. 자, 그럼 듀오 쇼다운 바로 한번 시로랑 달려봅시다.
가자!
오케이, 매칭 잡혔고요.
오케이, 한번.
갑시다.
오케이, 한번 달려보자고, 형아.
이거 바로 안으로 가자. 바로 안으로. 센터 가, 가서 우리가 쓸어 먹어야 되는 조합이니까.
우리는, 우리는 상남자니까 중앙 바로 가자.
아, 아. 아, 그치. 야, 이것만 먹고 가자. 아무리 상남자라도.
어, 어, 아래쪽에?
<laughs> 어, 이거, 이것만 하나만 먹고 가자. 우리가 상남자긴 하지만.
아래쪽에 이거?
야, 잠깐만.
오!
야, 왜 나한테 오냐? 왜 나한테 오냐? 야, 왜 나한테 오냐, 얘. 아, 나 무빙 쩔었는데. 야, 살 수 있냐? 싫어? 살 수 있냐?
나 살았어, 나 살았어!
이거 살면 레전드.
나 살았어!
살면 레전드.
오!
살면, 살면 레전드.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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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오!
오, 오, 오.
오!
야, 삼 초만, 삼 초만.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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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초, 일 초, 일 초. 야, 씨. 아, 시로야. 일 초만 버티지. 아, 아, 저빨 일 초만 버티면 나 살아나는 건데. 아, 내가 살아가지고 다 쓸어줄 수 있었는데. 네.
그니까, 아.
어, 나 알잖아. 내가 살아나기만 하면은.
우리가 봐준 거다, 봐준 거야.
그치. 살아나기만 하면 내가 다 잡는 거 알잖아. 그지? 으아, 와, 잠깐만. <laughs> 아니, 우리 이 연속.
자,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달려보자.
어, 아. <laughs> 이 연속 광탈 실화냐, 우리? 아, 이거 우리가 너무 오랜만에 같이 해.
오케이, 오케이. 안전하게 해보자, 한번.
어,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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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타라랑 타라랑 지금 있거든? 오케이, nice, nice, nice.
그렇지, 하나 잡았어, 하나 잡았어.
Nice, nice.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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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아, 못 잡냐, 이거? 아, 까비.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오오오오.
천천히, 천천히.
이제, 이제 먹으면 될 듯?
어, 그치, 그치. 먹고, 큐 먹고. 지켜, 지켜, 입 지켜.
어.
그렇지, 그렇지. 야, 뭐야, 야, 머리통 뭐야?
와, 머리, 머리, 머리.
깜짝이야. <laughs> 야, 여기 뭐, 어, 야, 갑자기.
나이스.
갑자기 머리통이 날라와, 갑자기. 우리 여기 센터 짱.
그렇지. 오른쪽 위에 지금 애들 있거든?
어, 싸워? 오케이. 한번 노릴까? 아, 이게 이렇게 음성 채팅이 되니까 바로바로 위치 확인이 가능하네.
어, 오른쪽 위에 있고. 그러니까 이게 약간 끊김, delay 그런 게 없어가지고 바로바로 들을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장점인 것 같은데?
어. 그렇지. 그렇지.
불, 불, 불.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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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에드거 조져. 에드거, 에드거, 어, 에드거, 에드거.
아우, 까비, 까비, 까비. 와!
예. 야, 이거 잡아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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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조져, 조져. 에드거 조져! 와, 조져! 어, 어, nice, nice, nice. Nice, nice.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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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이게 음성 채팅 되니까 개 좋네. 어, 어.
그러니까 이런 게 장점인 것 같아.
그치, 그치. 어, 야, 잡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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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지뢰! 나이스, 지뢰 개꿀. 어, 딱, 우리끼리 바로 소통이 되니까 우리를 못 이겨, 애들이.
이거지, 이거지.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맞아.
그렇지. 궁극기, 궁극기, 궁극기. 홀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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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코.
예! Go go go, go go go!
나이스.
<laughs>
봤잖아, 어? 아, 좋아. 음성 채팅하니까 개꿀. 아, 이게 온마이크가 모바일 게임에 약간 최적화된 어플이라 가지고 delay가 진짜 거의 없다.
맞아, 맞아.
어, 이거는 인정할 수밖에 없는 부분.
어.
약간 우리도 플레이하면서 어, 어, 코드를 많이 쓰긴 했었는데 그거보다도 delay가 좀 짧은 듯한 느낌이 있어.
그렇지. 맞아. 그래가지고 우리가 얘기하고 바로 대답할 수 있는 게 그게 엄청나게 장점이잖아, 솔직히.
음, 음. 그니까, 그니까. 이거 좀 크다. 이거 좋다.
형, 여기, 여기 애들 있다.
아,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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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위쪽에, 위쪽에 확인.
어, 통통이, 통통이로 잡아버려.
위쪽. 아우, 아, 통통이, 통통이. 아, 근데 애들이 잘 피하는데? 궁극기, 궁극기 날라갑니다. 궁극기 날라갑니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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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통통이. 날라갑니다. 아, 지렸고요.
Nice!
야, 오른쪽에도 들어왔다, 근데. 야, 이게 애들 지금 사방이 너무 많아.
어, 여기 봐줄게, 여기 봐줄게.
어. 와. 야, 여기 엘프리모도 들어왔는데, 여기.
오, 오,
그렇지, 그렇지. 빡세다, 빡세다. 와, 네, 야, 안 돼. 아, 시부 죽으면 안 되는데, 이거.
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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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야, 내가, 내가 보여줄게. 보여줄게.
나 믿는다, 믿는다.
아, 근데 애들이 잘해. 잠깐만. 약간 숨만 쉬어, 숨만 쉬었다가, 숨만 쉬었다가, 궁극기!
<laughs> 나이스!
지려버리고.
나이스!
나이스. 일로 와봐. 비비 일로 와, 비비 일로 와. 그렇지. 아, 우리 좀, 어, 오케이, 오케이.
아, 믿고 있었다고!
야, 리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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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코. 아, 잠시만. 야, 잠깐. 야, 피 채우고, 피 채우고.
어, 형, 이중에 셸리 있다. 조심해, 셸리 있다.
어, 셸리, 셸리, 셸리. 오케이. 야, 야, 나 궁 쏜다, 궁 쏜다.
뚝배기.
아, 잠깐만. 아, 야, 야, 살려줘, 살려줘.
어어어!
아, 야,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너무 빡센데, 지금 사방에서? 어어어어어어 어, 어.
오!
<laughs> 보여주나?
오!
야, 오른쪽에 쟤네 궁 채운다. 아니, 이거 셸리 보가 왜 이렇게 많아?
와, 일단 살았어, 일단 살았어.
야, 오른쪽, 오른쪽 견제하자. 오케이, 쟤네 견제하자. 오케이, 셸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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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셸리보.
오오.
아우, 야, 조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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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졌다.
오! 잠깐만! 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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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오! 살아야 돼, 살아야 돼!
<laughs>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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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왜 그래, 나한테 왜 그래? 아니, 도르마무. 아니, 너무 빡세다. <laughs> 이게, 어, 봐준 거야.
아, 이거 우리가 봐준 거야, 봐준 거, 봐준 거.
어, 봐준 거 맞지? 오케이. 제대로 갑시다, 진짜로.
어, 봐준 거 맞아.
오케이. 아, 이게 우리가 좀, 어, 아, 보여주자.
맞아. 진짜 우리 실력 보여주자.
우리가 좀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아. 그, 한 놈들이 자, 와, 잠깐만! <laughs> 아니, 레온 언제 들어왔는데, 엘프리모랑. 일단 내가 이쪽은 마크할게.
오케이, 일단은 괜찮아. 아직, 어, 아직 들어온 애들 없어.
어. 그치, 그치. 아니, 근데 애들이 안 들어오냐, 왜 아무도?
저 애들 다 밖에 있네.
아, 그러네. 애들 이 쫄보들이네. 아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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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마무리할게.
그니까, 아.
얘네, 얘네 내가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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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안 된다, 리코, 리코, 나이스!
어어어.
어, 잡았어, 잡았어.
Nice, nice, nice!
잡았어, 잡았어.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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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Nice! 쪼여, 쪼여, 쪼여!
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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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여. 압박해, 압박해, 압박해.
쪼여, 쪼여, 쪼여!
아, 야, 왜 안 죽는데, 저거?
쪼여!
<laughs> 아, 야, 바운티 캐슬 진짜 개사기네.
쪼여, 쪼여!
아, 예, 압박, 압박. 아, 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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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여.
쪼여!
잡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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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와!
죽어. 죽으라고. 아, 왜 이렇게 안 죽어, 쟤. 아.
말이 안 돼!
아니, 야, 저거를 버틴다고?
저거, 저거 좀 제발!
아니, 말이 되냐, 이거 진짜로?
와, 저걸 산다고?
내 말이, 내 말이. 야, 오른쪽도 들어왔다. 야, 오른쪽 애들 들어왔어.
와.
야, 얘네 들어왔다. 아우, 야, 조졌다. 아, 잠깐만. 야, 나 궁 어디다 쓰냐, 잠깐만. 아, 잠깐만.
그렇지, 여기 잡았어.
잠깐만. 어, 잡았어, 잡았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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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마무리. 야, 걔부터. 그렇지, 그렇지.
아래쪽부터 잡자, 아래쪽.
그렇지, 얘부터 마무리. 그렇지, 그렇지. 아유, 좋아, 좋아, 좋아.
Nice, nice, nice!
좋아. 아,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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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조졌다, 잠깐만. 잠깐만. 피해주고, 무빙. 야, 야, moving, moving, moving. 오케이, 무빙 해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어어!
그렇지, 그렇지.
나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잠깐만, 잠깐만. 이길, 이길 수 있냐? 나 이길 수 있냐? 아, 잠깐만. 나 이길 수 있냐? 이길 수 있냐?
야, 이거 못이야, 말이 안 돼!
야, 개잘 피해. 개잘 피해, 쟤 무빙이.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아!
아, 너무 심장 떨려. 아, <laughs> 진짜. 아, 심장마비 올 것 같아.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 시로랑 온마이크 앱을 통해서 또 이렇게 재밌게 대화를 하면서 플레이를 해봤는데, 어, 어땠어, 시로야?
예. 아, 확실히 이게 진짜 타 음성 프로그램에 비해서 이제 서로 말과 말을 하는 그 간격이 너무 좁다 보니까 진짜 바로 옆에서 얘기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
음, 그치, 그치. 어.
이렇게 전략적으로 게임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된 것 같아.
옆에서 어, 같이 하는 건 다를 게 없기 때문에 코로나가 어, 상관없는 것 같아. 그냥 같이 게임하는 것 같아, 너랑 나랑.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Onmic 저희가 소개를 해드렸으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한번 사용해 보시고 홀릿크루 꼭 가입하셔가지고 아까 말씀드렸던 구글 플레이 기프트카드 이벤트도 꼭 당첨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그럼 오늘 촬영 도와준 시로 너무 고맙고 다음에 또 같이 즐겜합시다.
오케이.
콜바. 시로도 구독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들. 시바, 아, 시바 아니지. <laughs> 로바.
<laughs>
<laughs> 어.